네, 여러분. 네, 여러분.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변상훈 심사님을 잘 만나면 됩니다.
뭐 하시는 분이시죠? 자, 여러분. 대표님실로 이동할 차례인데 통화 중이십니다. 네, 여러분. 탁 실장님의 조언을 토대로
우리 변심사는 일단 사장님실을 한번 침투할 수 있도록.
대표님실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네, 여러분. 잠시만요. 하나, 둘, 세 번. 하나, 둘, 세 번. 어, 됐다. 저희 한투에이씨 사무실이고요. 저희 한투에이씨 오시면 원숭이가 있습니다. 범고래도 있어요. 저희 책상입니다. 그러면 대표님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문 팀장님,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외면하시네요. 자, 여러분, 대표님실로 이동할 차례인데 통화 중이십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대표님께 컨텐츠의 방향을 좀 조언을 받으려고 했으나 바쁘신 관계로 자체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직업이 뭐죠? 바로 투자 심사역이잖아요. 투자 심사역한테 가장 중요한 업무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투자입니다. 오늘 그 투자의 대장정의 막을 내리신 따끈따끈한 게스트가 있어서 간단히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뿅뿅뿅 뿅뿅뿅. 아, 됐다. 슝슝슝슝슝 슝슝슝슝슝.
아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디서 오신 누구시지요?
물을 넣고 전기를 가하면 수소가 나오는 수자원을 만드는 하이드로 엑스팬드 대표 현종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한투에이씨에서 딥 테크 투자를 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하이드로 엑스팬드는 그런 딥 테크에 딱 부합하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대망의 대장정의 막인 투자 계약을 하는 날이었고 성공적으로 대표님께서 투자 계약에 성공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일단 축하드리고요.
네네.
한투에이씨 투자 받는 꿀팁!
그 한국 에이씨의 투자를 잘 받는 꿀팁은 변상훈 심사님을 잘 만나면
네, 여러분, 장소를 옮겨서 외부 활동을 공유해드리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드박스에서 운영하는 서비스 주주 보이시나요? 아무래도 투자 발굴이 또 심사역의 주요 역할이다 보니까 좋은 행사들 있으면 이렇게 찾아와서 발로 뛰고 있습니다. 슉슉슉슉슉슉.
아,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유월 초에 들어갈 수 있어요.
네네, 편히 하시고요. 필요한 상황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네네. 혹시나 떨어지면은 맞춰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붙으면은 유월 달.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주의 최유정 매니저님이십니다. 아, 저희요? 숙제입니다.
아, 그 회사에서?
네, 그래서 투자본부 대표에서 제가 찍고 있어요. 블루포인트 파트너스.
네, 안녕하세요. 저 최영기 심사입니다. 반갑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여러분, 테크는 블루포인트. 저랑 또 투자deal을 같이 한 또 차장님께서 계셔서 간단히 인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익매치 벤처스 신광수입니다.
저희 좋은 딜 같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테크 투자 삼익매치, 삼익매치 벤처스도 많이 찾아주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소를 바꿔서 서울이 아닌 새로운 공간에 왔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대전은 그 테크 기업들 투자 관련해서 한 달에 한두 번은 주기적으로 오고 있는 편입니다. 우선 첫 번째 일정은 충남대학교에서 반도체 연구를 하고 계시는 교수님과 만나서 점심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상훈이 어, 선배라고 해야 될까요? 대학원 있을 때 어, 같이 잠깐 있었습니다. 지금 십오 년 정도 지났네요.
<laughs> 네, 요즘 어떤 연구하고 계신가요?
요즘 저는 반도체 소자 분야 연구를 하고 있고요.
어,
그 인간의 두뇌를 모사하는 에, 그런 시냅스를 모사하는 그런 연구하고 있고요.
네, neuro 뭐라고 하죠? Neuro?
네, neuromorphic이라고.
Neuromorphic.
Neuro가 이제 신경망이라는 뜻이고, morphic이 스러운, 한국말로 스러운 이런 뜻이라서 신경망스러운.
네네. 어, 네네. 그 저에게 대전에 올 때마다 항상 우리 반도체 기술에 대한 많은 인사이트를 나눠주고 계셔서 제가 바쁘신 와중에 간간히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이종원 교수님 학교로 보내드리고요. 지난번에 저희 오피스에서 미팅한 이후에 후속으로 진행 상황 체크업차 네, 이번에 미팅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울아트의 오혁재 대표님과 함께 하실 예정입니다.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 대전에서 브이알 tracker를 개발을 하고 있는 소울아트 오혁재라고 하고요.
대표님은 저랑 그 공통점이 있으신데 카이스트 후배이자 공군 후배님이셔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대표님이시자 기업입니다.
변상훈 심사역님을 잘 만나면 됩니다.
네, 여러분, 이곳은 대전의 갑천입니다. 다리를 건너서 지금은 대전 창조경제혁신센터로 가고 있어요. 원래는 카이스트 안에 나노종합기술원 안에 대전 창경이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 신사옥을 지어서 이전하셨다고 해서 겸사겸사 들르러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걸어 걸어 뚜벅뚜벅 보이시나요? 오, 당도했습니다. 대전 스타트업 파크 본부. 본격적으로 자체 사옥을 가진 게 느낌이 아주 까리합니다. 대전 창경은 예창패 주관 기관이, 주관 기관이기도 하고요. 대전시 내에서 스타트업 관련돼서 이런저런 행사 많이 하고 계셔서 어, 심사로 올 때도 있고, 네, 창경에서 투자팀이라든지 네, 지인 계신 분들 여러 투자 발굴처로서도 간간히 방문드리고 있습니다. 대전 창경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우, 잘 돼 있죠? 신축 건물 느낌이 물씬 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분이시죠?
아, 대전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투자 업무 진행하고 있는 김성태라고 합니다.
와우.
네, 누구나 와서 쓸 수 있는 네,
어, 그냥 외부인도 와도 되는 거예요?
음, 카페 라운지 쓸 수 있는데
어, 좋다. 아, 여기 보니까 예창 심사하고 계시더라고.
아, 예비 창업 패키지가 이제 월화수 했었고 여기 이제 끝, 끝나가지고 저건 화면 내려야 되는데 아직 못했는데 여기 이렇게 있고.
네. 어, 당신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으니 don't waste your time, blah blah. 김성태 파트장님께 또 대전의 많은 것들을 배우고 가는 길입니다. 이제는 마지막 일정인 개봉박두. 네, 미팅 잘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고 있어요. 대전 온 김에 제가 충청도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본가의 엄마와 함께 집의 포근함을 느낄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어버이날이라서 겸사겸사 네, 카네이션을 한번 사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버이날이라 그런지 역시 카네이션들이 샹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약 찾으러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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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어머님들이세요?
네. 저건가요? 와.
카네이션이 싱싱해서 엄청 오래 가요.
와.
안 펴서 못 나갈 정도.
어, 사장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아, 꽃 많이 넣었어요.
네, 어휴, 감사합니다. 엄마가 예뻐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대전에서의 심사역의 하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 아이고, 시끄럽네요. 투자 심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딜들을 발굴하고, 평소에 네트워크는 어떻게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공유해 드리고 싶어서 오늘 같은 컨텐츠로 구성을 했고요. 재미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하는 오월 가정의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